민트초코입니다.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하나 더 올리는데, 음, 일단 이, 이번 영상은 제 소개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유튜브 이름 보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민트초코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자 세 명 정도 있습니다. 아, 진짜 구독자가 있다는 게 말이 안 돼요. 어제 시작했는데. 또 그분들한테 엄청 감사하고, 한 분이 구독자 한 분은 제 친구일까요? 아닌가? 잘 모르겠는데 일단 친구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음, 저는, 저는 진짜 하이큐 덕후예요. 하이큐 덕후. 왜냐면 제가 되게 하이큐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진짜, 진짜 그 뭐냐, 진짜 한 번 본 후로부터는 한 번 본 후로부터 많이 보긴 했지만 오빠방 때문에 못 본다, 많이는 못 봐요. 가끔씩? 가끔씩 아주 조금씩 보는데, 일단 전 덕후에서 이렇게 배경화면도 있고요. 그 뭐냐, 어, 배, 그 장엄하면 배경도 하이큐예요. 그리고 뭐냐, 진짜 보여드릴게요, 이거는. 음, 그리고 뭐 디자인 키보드로 해서 키보드도 지금 하이큐예요. 네, 하이큐고요. 음, 그리고 저는 워너원도 상, 진짜 저도 워너, 워너블이에요. 특히 강다니엘을 좋아하죠. 네. 이따가 그 뭐냐, 이따가 어, 제가 해준 뭐냐, 그거, 제가 그 강다니엘 워너원 사진들 모아놓은 넣는 게 있는데, 그거는 이따가 또 영상을 이거 바로 안 하고 바로 이거 끝내고 영상을 찍도록, 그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진짜 아, 사람들이 이 영상, 제 영상을 먼저 보면 좋겠고, 언젠간 저도 실시간을 키겠죠. 네. 구독자가 엄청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네. 일단은 제 소개는 이거 같아요. 아, 그리고요, 초보는 좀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고요. 아, 물론 일도 진짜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직까진 오프닝은 없어요. 네, 간단히 안녕하세요 시험 안녕 아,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입니다. 이 정도. 지금 이거까지 찍으면 동영상이 한 세 개, 세 개예요. 음, 그, 음, 뭐 좋아요도, 좋아요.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도 되게 감, 감사하고요. 일단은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즐거워했으면 좋겠어요. 제 꿈이 유튜버거든요. 조금씩 하고 있는데 편집 같은 걸 제가 못해요. 헬륨도 설치해봤는데 목소리가 그대로여서 지금 이 목소리, 제가 실제 목소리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마지막은 단짝이 갈까요? 그러면 이제 이 동영상 끝나고 이따가 끝나고 바로 업로드되면 또 강단이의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이상 민트초코였습니다.